아, 내 이름은 릴리. 아동학대 받는 애다. 오늘도 지하로 내려가서 방에 있어야겠다. 엄마가 들어오기 전에 말이다. 그리고 도어락 소리가 들렸다. 잠깐, 정확히 말하면 문 두드리는 소리다. 엄마다! 시작!
에이,
엄마다! 어떻게 해야지? 아, 그래. 여기 상자 안에, 빗자루다. 이걸로 청소하는 척 해야지.
잘 하고 있어?
시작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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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엄마 오셨어요?
그래, 왔어.
네, 저 청소하고 있었어요.
에휴, 너 같은 녀석은, 어? 계속 청소나 하고 있어야지 정상이지. 더 하고 있어?
네, 네.
난
시작. 그 방에 가 있으신다고요?
그래.
네, 네. 안녕히 가세요.
그래.
시작. 엄마가 가네. 나는 그냥 자고 있어야겠다. 아, 맞다. 아직 아침이지? 하, 나는 겨우겨우 알아낼 수 있다고. 엄마가 가시면 그때 놀아야겠다. 시작.
아무튼,
에, 왜 다시 오셨어요?
아, 나 어디 좀 갔다 오게.
아, 네.
그니까, 뭐. 아무튼. 아, 나 어디 좀 갔다 올 테니까 마저 청소나 하고 있어!
네, 네. 하, 이제 어떻게 하지? 아, 그래. 내가 몰래 내 뒤에 숨겨놨던 곡괭이가 있었지? 그래, 좋았어. 이걸로 파괴하고 집을 나가는 거야. 일단은 이거를 여기 안에다 넣어놓고. 자, 그러면 이제 탈출하는 거야. 엄마가 오고 잔 뒤에 바로 나가서 경찰에 신고해야겠어. 시작! 엄마 오셨어요?
그래, 왔다. 그래, 뭐 문제라도 있냐?
아, 아니요. 시작! 네, 엄마. 회초리 언제 가지고 오셨대요?
<laughs> 이걸로 너한테 뭐 좀 하려고.
네?
일로 와!
잠깐만, 엄마! 시작! 아, 엄마 그만 때려요.
음, 그건 네 생각이고요.
아, 살려주세요.
에이, 살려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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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
맞기나 하세요.
잠시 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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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우겨우 거리를 넓혔다. 차라리 다시 들어가는 게 나아요.
뭐? 이게
엄마가 빨리 오기 전에 도망 됐다. 시작. 엄마가 문을 열라고 한다.
빨리 일어나! 빨리 일어나!
싫어요. 여기서 제가 어떻게 여냐고요.
아, 싫다고 반항을 하시겠다. 이러다가 너 나중에 좋은 사람도 못 나고 가면 어떡하려고. 엄마처럼 이쁘고 착해야지!
엄마는 이쁘게 착한 게 아니고 못생기고 고라니야.
뭐? 고라니? 이 자식이 뚜껑 열리라 하네!
엄마는 고라니 아니 그냥 악마야. 빨리 곡괭이하고 탈출해야겠어.
뭐야?
예, 흐짜, 나 비켜요. 씨, 아, 아, 아. 진짜? 아, 도망가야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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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가 못 찾아올 때까지 빨리 치여야 돼. 이제 엄마 곁에는 안 있을 거예요. 이 악마. 아니, 루시퍼.
어? 뭐? 악마? 내가 너한테 잘해주는 건 다 널 위해서야! 어딜 엄마한테 악마라고? 이게 무슨, 버르장머리 없는!
엄마는 날 때리고 학대했잖아. 그건 착한 게 아니라, 내가 싫어서 그러는 거겠지, 루시퍼야. 팀.
어? 이 자식이!
시작. 아, 안 돼. 여기까지 따라왔다니.
이 자식이!
아, 아, 아!
어?
뭐지, 여긴? 어, 어, 어. 시작. 어, 숨을 못 쉬겠어. 아, 빨리 도망가야. 그래도 빨리 도망가.
빨리 가야 돼.
이때, 들- 이때 들려오는 소리가 들립니다.
꺼내주세요. 응.
그, 잘 됐네. 너 진짜로 안, 너 상대해주기 싫었는데 잘 됐네.
알려주세요. 안 돼. 이렇게 익사할 순 없다고. 안 돼. 제발.
잘 죽으세요.
시작.
아름다운 이야기라며.
하, 왜 물귀신이 된 거지? 난 이해할 수 없어. 엄마는 안 되고 왜 난 된 거냐고! 안 되겠어. 엄마를 언젠간 찾고 말 거야. 언젠가는. 각오하세요.